할렐루야, 열방에서 영혼들이 몰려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치유받고 있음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교회에 오셨습니다. 몽골에서 오신 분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일 년 전부터 네, 네, 일 년 전부터 복부에 알 수 없는 통증이 있고 너무나 뭉치고 딱딱한 것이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환영합니다, 우리.
그래서 한국에 온 이유가 왜 아픈지 알고 싶어서 병원 가서 진찰을 받고 치료받기 위해서 왔습니다. 근데 오늘 계획도 없었는데 어, 오늘 병원에 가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 초청을 받아 오게 되었고, 목사님들이 지식의 말씀 선포할 때에 말씀 붙잡고 움직였더니 즉각적으로 모든 통증과 딱딱한 복부의 모든 것들이 사라졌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음에 행복이 임하고 절로 춤이 나올 정도로 주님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질병을 치유하시고 주님을 경험하게 하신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